안녕하세요. 무비리치를 진행하고 있는 송우진 감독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민재입니다.
지난주에 예고한 것처럼 우리가 그 전주에는 액션 영화를 했는데 이번 주에는 좀 사람의 본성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영화예요.
네. 음.
개봉관이 없어서 좀 안타깝긴 한데,
네. 저도 시간 맞춰 보느라고 <laughs> 힘들었습니다.
네, 그 일본에 또 굉장히 유망한 촉망받는 시선을 받는 감독이 만든 작품입니다.
<laughs> 음. 음. 네. 네.
뭐 칸에 초청이 됐었고요. 올해 러브 라이프.
어. 라이프.
타에코는 어린 아들을 아끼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꿈꾸지만 갑작스러운 사고로 아들을 잃게 됩니다. 비극이 벌어진 뒤 타에코 앞에 사라졌던 전 남편이 돌아오는데 청각장애를 가진 한국인 전 남편은 타에코가 돌봐주지 않으면 안 되는 처량한 몰골로 그녀 주변에 머무릅니다. 그리고 타에코는 이 보잘것없는 남자를 외면하지 못하고 남들은 이해하지 못할 선택을 합니다. 사람 간의 엇갈림, 거기서 생기는 아픔, 영화 러브 라이프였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 굉장히 복잡한 관계가 많이 나와요. 전 남편, 현 남편, 전 여친, 뭐 여친 막 이렇게 그들과 관계가 엮어지고 뭐 심지어는 전처 소생의 아들 뭐 이렇게까지도 나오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한참 많이 좋아했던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이 주로 가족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이렇게 그 원래의 원가족 이야기도 많이 하지만 새로 형성된 가족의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전애인. <laughs> 아, 전 여친. <laughs> 음. 네. 아이, 네. 맞습니다. 히로카즈. 네. 음. 네.
그런 느낌이 좀 들어있죠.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 문제는 그 관계, 사람 간의 관계들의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중에 결정적인 요인들이 있어요.
맞습니다.
그게 뭐냐면 외면하는 거예요.
음.
외면. 그러니까 서로 감정을 나누고 서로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나누고 해야 되는데 외면하다 보니까 소통의 부재가 생기는 거죠.
맞습니다.
그러면서 문제들이 발생되는데 그래서 오늘 또 말씀을 찾아봤어요.
네, 읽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시편 94편 14절 말씀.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많은 관계들을 맞이하는데 우리가 의도할 때도 있고 또는 의도하지 않는 상태에서 어떤 관계에서 어떤 상황들을 외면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아요.
네.
내가 그거를 모면하기 위해서 저기에 관여를 하게 되면 내가 복잡하게 엮일까 봐 일부러 외면하는 경우도 생기고 또는 의식하지 않은 채 자기도 모른 채 외면하는 경우도 생기게 돼요. 그러다 보면 상대방은 상처를 입게 되고 또는 그게 내가 상대방한테 그렇게 하는 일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상대방이 나에게 외면하는 경우도 많이 겪게 되면서 또 내가 상처를 입을 때도 있죠. 그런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처럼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오늘 말씀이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 좀 키워드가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내가 그러면 하나님의 소유인가? 아닌가?
네.
라는 질문도 해봐야겠죠.
네.
물론 우린 그렇게 믿고 싶죠. 나는 하나님의 소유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하는 어떤 믿음이나 행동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외면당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신다고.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신다.
네.
그러니까 그런 우리가 두려움이나 염려가 있을 수 있는데, 왜냐하면 우리가 삶을 살아나가면서 하나님이 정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런 행동을 분명히 하는 적도 꽤 많잖아요. 그러면 내가 혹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지 않았을까?
그렇죠.
외면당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 되게 많이 저 자신도 해본 적이 있고 또 주변에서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갖는 성도들을 본 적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오늘 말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네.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
안 하시.
자기 백성은 꼭 챙기신다.
네.
그래서 또 하나의 여기서 이야기할 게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면, 하나님의 소유가 아니면 외면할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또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아직 하나님을 모르시는 분들을 그분들에게 어쨌든 알려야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사실 옛날에 배웠던 전도 방법 이런 것들이 교회에서 말로 하는 전도하는 방법들 중에서 굉장히 꽤 폭력적이라는 생각을 가진, 나중에 그렇게 깨닫게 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 말로 전도하는 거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불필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삶으로 전도하면 그분들이 저 사람은 어떻게 저런 행동으로 생활을 하지?
네, 맞는 것 같아요.
하나님 믿어서 하나님 궁금해지는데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닌가?
음. 그쵸.
민재 씨는 어떠세요?
맞습니다. 감독님이 말씀하시니까 저도 생각나는 게 저도 믿는 사람이지만 요즘엔 많이 줄은 것 같긴 한데요. 뭐 전철이나 길에서 뭐 간혹 아주 간혹 본 적 있어요. 뭐 안 믿으면은 불신지옥이다 하고 막 소리 지르고 예, 그런 거 하고 뭐 나눠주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어요.
예수천당 불신지옥. 예. 네, 네.
근데 물론 맞아, 진짜 많이 줄었어요.
요즘 많이 줄었죠? 예, 예, 예.
근데 물론 그분들의 믿음이야 제가 알 수 없는 거죠. 감히 이렇게 기준을 정할 수는 없지만, 네, 네.
네. 우리가 판단하기는 좀 힘들죠. 예.
그렇지만 제가 믿음에도 불구하고 저도 이렇게 약간 눈살이 찌푸려지거나 저건 조금 그렇지 않나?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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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일단 그런 마음이 저도 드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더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네. 음, 음, 음.
그리고 사실 좋은 말도 여러 번 들으면 잔소리같이 느껴지잖아요.
네, 네, 네.
그만큼 이제 그 사람에게 맞을 때 적재적소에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이 아직 이렇게 뭔가 흡수할 수 없을 만한 몸 상태거나 <laughs> 정신 상태인데 믿어봐 뭐해 이게 좋아라고 계속 말한다면 오히려 관계성이 멀어지고 더 가려고 하다가도 멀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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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맞아요. 예, 예.
그래서 그냥 한두 번 진짜로 살짝 얘기하고 아까 감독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 삶으로서 뭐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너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야?
음.
혹은 나 교회 가보고 싶어 라고 먼저 물어보는 선순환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잘 교회를 자주 못 나갔을 때 나가고 싶은데 이제 좀 믿음이 좀 부족해서 혼자 나가긴 좀 그랬을 때도 그래도 친구 열심히 가는 친구한테 열심히 가는 친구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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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늘 정해져 있잖아요.
음,
그러면 나 너 갈 때 언제야? 같이 맞춰갈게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렇게 할 수 있게끔 돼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저도 생각이 되어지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 우리가 이번에 그 후카다 코지 감독이 연출한 러브 라이프라는 영화 안 보신 분들은 좀 강추드리고요.
음. 네. 네.
굉장히 의외의 그 관계들이 벌어지면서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것들을 많이 발견하게 되고 그게 굉장히 흥미로운 영화거든요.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음.
근데 이 영화의 키워드는 저는 외면이라고 딱 본 거예요.
아,
그래서 사실 우리가 외면할 수도 있고 또 당할 수도 있는 항상 그런 위치에 있잖아요.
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또 뭐 그냥 아는 관계에서도 외면이 있지만 예를 들어서 비가 많이 와서 뭐 수해를 입은 이웃들, 사회적 약자 이런 사람들에 대한 어떤 무의식적인 외면 이런 것도 한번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 네.
예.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실 테고 영화를 이제 보시게 되면 아시긴 하겠지만 그 눈맞춤이 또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잖아요.
음. 맞아요. 예.
사실 그래서 저는 그것도 좀 눈여겨보게 됐는데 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게 사실 눈맞춤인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예.
이렇게 눈을 안 보고 얘기를 하면 사실 이게 이렇게 말로 하는 언어적 요소 말고도 비언어적 요소가 주는 것들이 저는 굉장히 또 많이 작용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맞아요.
이게 뭐 눈이 마음의 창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사실 눈빛까지 속일 수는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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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것까지 속이면 대단한 사람인데 <laughs> 아무튼 간에 그래서 약간 가까운 사람, 가족한테도 따뜻하게 말하는 게 조금 좀 어색하다, 내가 표현이 좀 서툴다 한다면 그냥 가볍게 눈 맞추면서 같이 점심, 저녁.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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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에는 아침을 보통 많이 건너뛰는 경우가 집집마다 많으니까 저녁에 모였을 때 도란도란 모여가지고 같이 눈 맞추면서 얘기하고 하는 것도 저는 일단 가족 분위기도 좋아지고 할 수 있는 좀 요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본 것 같아요.
음, 음. 네, 민재 씨는 이 영화의 키워드를 눈맞춤이라고 생각하신 거네요. 그죠? 저도 굉장히 공감하는 내용이고 다시 한번 또 갑자기 생각난 건데 맞아요.
네. <laughs> 네. 눈 맞춤과 외면이 또 같은 것 같아서요. <laughs>
그러면 또 어떻게 우리가 적용을 시킬 수 있냐면 하나님과 우리는 하루 중에 몇 번이나 눈맞춤을 하고 있느냐.
음. 아, 맞아요.
네, 그래서 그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뭐 이번 주 교회에서 설교 말씀 중에 하나가 그런 비슷한 맥락이 있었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안 믿고 우리가 삶에서 우리가 직장에서 이런 사회에서 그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느냐라는 그런 부분이었어요.
음. 네.
근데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어떻게 경외를 해야 되냐.
음.
근데 하나님을 경외를 하려면 대상적으로 하나님을 인식을 해야 되잖아요.
음.
물론 하나님은 우리랑 항상 같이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은 우리랑 같이 하시지만 나는 오히려 하나님과 같이 한다는 인식이 없는 경우들이 생긴단 말이죠.
늘 계시죠. 네.
그래서 하나님을 내 삶에 초대하자 이런 결론의 말씀이셨어요.
음.
그래서 그 부분이 되게 크게 와닿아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거기에 대한 방법이 하나님을 초대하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좀 약간 신선한 의미로 저한테 다가와가지고 좀 그 설교 말씀 들은 다음에 의식적으로 그 생각을 많이 해요.
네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는 뭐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쇼츠를 막 보다가도 하나님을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을 좀 초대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음. 예를 들어 아까 감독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 시작 전에 기도를 해야지 약간 이런 것 같은.
네. 네, 네.
<laughs> 아, 맞아요.
아, 그래서 제가 오늘 그런 생각들을 다시 이야기하게 된 거예요, 사실은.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 삶에 얼만큼 초빙을 하느냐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음.
하여튼 말씀을 뭐 좋은 설교 말씀을 들었을 때 그걸 또 우리 삶에 얼만큼 실천하냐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걸 의식적으로 하다 보면 되게 제 삶이 윤택해지는구나 이런 것들을 또 경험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요새 살짝 은혜 안에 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여러분도 은혜하시는 시간이 조금씩 늘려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또 다음에 나눌 영화는 그 굉장히 기대작입니다.
네. 네. 한국 영화로.
한국 영화.
네, 오랜만에 시원하게 한국 영화로 찾아뵙죠.
네. 네.
<laughs> 네.
제가 시사회에서 보고 왔는데 기대한 만큼 잘 나온 영화 같아요.
오, 네. 음. 네.
예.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여러분도 기대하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